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평소에 축구를 즐겨하는 평범한 30대 초반 남자입니다.
저희 센터에는 처음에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아, 네. 제가 이제 모든 남자분들이 그러시겠지만은 10살 때부터 축구를 오래 했고 이제 부상을 좀 달고 살았었는, 특히 발목이나 이제 목 쪽에 이제 부상을 많이 달고 살았고 여러 병원도 가보면서 이제 재활 치료도 받고 그다음에 유튜브 강의도 많이 봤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좀 축구 대표 선수들이 받는 그런 재활 트레이너 이런 레슨들을 좀 받고 싶어서 찾던 도중에 작년 7월쯤에 이제 발목이 다치게 되면서 친구로부터 권유를 받게 돼서 이제 이렇게 레슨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어,
네.
저희 센터에서 운동을 좀 해보셨는데 좀 개선된 사항이 있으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네. 지금 제가 약 3개월 정도 레슨을 받았는데, 이제 가장 개선됐던 거는 일단 제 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고요. 트레이너 쌤께서 이제 몸에 대해서 밸런스가 맞지 않는 부분이나, 그 다음에 어디가 조금 더 뭉쳐 있다든지, 그리고 개선되어야 될 부분들을 알려주시면서 저도 어디 부분을 더 중점을 두어서 재활을 해야 되는지 알게 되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발목이 안 좋았었는데, 이제 3개월 지나면서 발목도 많이 좋아지고 축구 달래 다시 할 수 있는 이제 상태가 되어서 그런 점이 실제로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센터에 한마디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떤 것이 좀 있을까요?
아, 네. 저도 이제 30대 초반 남자는 이제 몸이 굳었지만 이제 늦게나마 여기 와서 되게 감사한 것 같고요.
네.
앞으로도 재활을 계속 여기서 이제 받을 예정인데 꼭 몸이 아프거나 할 때만 재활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평소에 자기 몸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이제 꾸준히 하는 운동처럼 계속 재활을 병행한다면 더 건강한 다른 운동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평소에 이제 몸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 체크하고 싶으신 분들도 꼭 추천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